엘엑스호텔 커피숍에서 두 남자가 큰 소리로 떠들었어요. 그 틈에는 광숙과 과거 소개팅 상대였던 남자가 있었어요. 동석이 그 남자의 속내를 알고 광숙에게서 떨어지게 했었죠. 이 호텔 대표하고 독수리 술도가 그 여자랑 사귀는데 이 호텔 대표한테 붙어서 망해가던 술도가 살린 거잖아. 다음엔 이 호텔도 삼키는 거 아니야? 다른 남자는 깔깔 웃었어요. 독수리 술도가 여자 대표 말하는 거지. 납품업체 여자랑 한 회장이 뭐 하겠다고. 재산 노리는 거 뻔하지. 바로 앞쪽 테이블에 앉은 박정수 여사는 그들의 얘기를 들으며 커피잔을 내려놓았어요. 어제 엘리베이터에서 마광숙이 동석에게 오빠라 부르던 장면이 떠올랐어요. 박정수 여사는 눈썹을 찌푸렸어요. 독수리 술도가 여자가 이 호텔 재산 노리는 건가? 동석이 홀로 십오 년을 외롭게 지냈던 모습이 스쳤어요. 새 출발은 반가웠지만 소문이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한봄과 한결의 미래도 걱정됐어요. 박정수 여사는 커피잔을 들며 생각했어요. 한 회장이 너무 나이브한 거 아니야? 그날 저녁 호텔 레스토랑에서 동석이 장모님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를 마련했어요. 한봄과 한결이 외할머니를 보고 반갑게 인사했어요. 할머니, 오랜만이에요. 박정수 여사는 한결과 한봄의 손을 잡고 볼을 쓰다듬었어요. 우리 결이, 봄이 잘 지냈어? 반가운 마음에 한결과 한봄은 할머니를 향해 빙그레 웃어 보였어요. 장모님 여행 다녀오시고 이렇게 모여서 식사하게 됐네요. 간만에 함께 식사하게 되니 기쁩니다. 한참 식사가 무르익으며 대화가 오고 갔어요. 박정수 여사는 잔을 들며 말했어요. 한 회장, 근데 자네 여자친구와 결혼까지 생각하는 건가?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봤던 여자. 맞지? 자네가 호텔 대표라서 그런 것 아닌지 생각은 해봤나? 자네 좀 나이브한 거 아니야? 동석은 당황했어요. 장모님 오해예요. 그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한봄도 거들며 말했어요. 네, 할머니, 그분 그런 분 전혀 아니에요. 정말 당당하고 좋은 분이세요. 한봄은 광숙이 교수 뒷담화에 사이다로 맞섰던 일을 떠올렸어요. 한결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할머니. 아빠랑 잘 어울려요. 아빠가 그분 만나신 이후로 표정도 밝아지시고 좋아졌어요. 박정수 여사는 놀란 기색으로 말했어요. 벌써 애들에게도 인사를 했었나 보네. 동석은 살짝 긴장한 얼굴로 답했어요. 예, 애들이 너무 보고 싶어 해서 몇 일 전에 자리를 가졌었습니다. 박정수 여사는 한봄과 한결을 쳐다봤어요. 자네 혼자 된 지 십오 년이야. 짝이 생겼다고 이해 못할 건 아니네만 우리 결이와 봄이를 봐서라도 좋은 짝을 만났으면 하네. 동석은 확신에 찬 얼굴로 말했어요. 네, 장모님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사실 광숙 씨는 저에게 과분한 사람이에요. 겪어보시면 장모님도 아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박정수 여사는 석연치 않았어요. 커피숍에서 들은 소문이 머리를 맴돌았어요. 박정수 여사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좀 더 지켜봐야겠어. 다음 날 마광숙은 엘엑스 호텔로 장광주를 납품하러 갔어요. 납품을 마치고 엘리베이터에 탔어요. 갑자기 같이 타고 있던 노인이 비틀거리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을 본 놀란 광숙은 노인을 부축했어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노인은 숨을 헐떡이며 손으로 가슴을 잡았어요. 그 순간 할아버지는 갑자기 쓰러졌어요. 광숙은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주저앉아 일일구에 신고하고 비상벨을 눌렀어요. 엘엑스 호텔 엘리베이터 아니에요. 노인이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광숙은 재빨리 노인의 상태를 확인한 뒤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어요. 할아버지, 제발 버티셔야 돼요. 광숙은 땀을 흘리며 노인의 가슴을 눌렀어요. 손이 떨렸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멈췄어요. 문이 열리자 보안요원들이 대기하고 있었어요. 마침 로비에서 룸으로 가려던 박정수 여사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그 광경을 목격했어요. 제발, 제발 끝까지 버티셔야 돼요. 일어나세요, 할아버지. 광숙이 노인을 살리려 애쓰는 모습이 보였어요. 박정수 여사는 광숙을 보고 놀랐어요. 저 여자 한 회장 여자친구 아닌가? 광숙은 숨가쁘게 심폐소생술을 계속했어요. 노인의 얼굴이 창백했어요. 광숙은 이를 악물었어요. 제발 살아나세요. 다행히 노인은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구급대가 도착해 노인을 이송했어요. 광숙은 바닥에 주저앉아 숨을 돌렸어요. 보안요원이 다가왔어요. 괜찮으신가요? 광숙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할아버지가 제발 무사하셨으면 좋겠어요. 박정수 여사는 광숙을 다시 쳐다봤어요. 커피숍 소문으로 안 좋게 봤던 마음이 흔들렸어요. 저런 희생적인 사람이 재산을 노릴 리 없지. 동석의 확신이 이해가 됐어요. 박정수 여사는 룸으로 돌아와 동석에게 전화했어요. 한 회장 여자친구라는 사람과 같이 날 좀 잡게. 동석은 놀랐어요. 광숙 씨와 인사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 박정수 여사는 차분히 말했어요. 그 여자를 좀 알고 싶네. 내일 저녁 같이 식사하지. 다음 날 동석과 광숙은 레스토랑에 나란히 앉았어요. 박정수 여사는 맞은편에 앉았어요. 광숙은 미소 지었어요. 어르신 인사드리겠습니다. 마광숙입니다. 박정수 여사는 교양 있는 표정으로 미소를 띄우며 말했어요. 광숙 씨, 어제 호텔에서 노인 구하는 거 봤어요. 정말 대단했어요. 광숙은 쑥스러워했어요. 아, 그때 보셨었군요. 너무 급한 상황이라 누구라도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박정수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근데 내가 낮에 커피숍에서 이상한 소문을 들었어요. 광숙 씨가 우리 한 회장 만나면서 독수리 술도가를 살렸다는데. 동석은 당황하며 눈이 커졌어요. 장모님, 그건 오해예요. 광숙은 차분히 말했어요.
어르신, 독수리술도가는 제 자부심이에요. 사실 엘엑스 호텔에 납품하게 되면서 회사에 이익이 된 것은 맞습니다만 정당하게 납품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동석 씨와 제 사랑, 돈과 상관없습니다. 박정수 여사는 광숙을 쳐다봤어요. 그럼 호텔 삼킨다는 소문은? 광숙은 웃었어요. 그런 야심 없어요. 동석 씨와 행복하게 지내고 싶어요. 광숙은 한봄과 한결을 떠올렸어요. 결희 씨, 보미 씨도 소중한 가족이에요. 동석 씨 자녀분들 행복도 지키고 싶어요. 박정수 여사는 미소를 지었어요. 광숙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박정수 여사는 커피숍 소문을 떠올리며 부끄러웠어요. 내가 오해를 한 것 같네. 둘이 새 출발 잘하게나. 응원하겠네. 광숙 씨, 우리 결이와 봄이 잘 부탁해요. 광숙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정말 소중히 생각하고 여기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동석은 안도의 표정을 지었어요. 고맙습니다, 장모님. 다음 날 저녁 동석은 광숙을 보러 독수리술도가 앞으로 갔어요. 광숙은 가게 문을 닫고 나왔어요. 동석은 광숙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어요. 광숙 씨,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내가 말했잖아요. 누구도 기분 상하는 사람 없게 잘할 수 있다고요. 광숙은 눈시울 붉히며 미소 지었어요. 동석 씨, 저 이제 테스트 완전히 통과인 거죠? 동석은 광숙을 부드럽게 안아주었어요. 이제 우리는 행복할 일만 남았어요. 빨리 날 잡읍시다. 시간이 아까워요. 광숙은 동석 품에 안겨 웃었어요. 동석 씨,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요? 동석은 광숙의 이마에 입 맞췄어요. 당연히 돼요. 우리 평생 이렇게 행복합시다. 광숙은 동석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한봄과 한결 그리고 박정수 여사의 축복으로 그들의 새 출발이 따뜻하게 빛났어요.